네, 손이가요, 손이가 오랜만에 뭉쳤습니다. 아, 그동안 저 빼놓고 종윤이랑만 너무 이거 해가지고 원래 손이가요 아닙니까? 손수호, 이주헌 니 간다 해가지고 손이가요 아니에요.
야, 이게 대뜸 이렇게 손, 삿대질을 하고, 와, 파워 잘 나왔네.
네, 그거 아닙니까, 형님?
아. <laughs>
<laughs> 네, 어때요?
네.
종윤이랑 했을 때
어, 재밌었죠. 예, 예.
저랑 저 저가 그립지 않았나요?
어, 약간 다르죠. 이게 그 이스타티비하고 또 랩추정윤의 대표, 공동 대표지만, 어, 스타일이 많이 다릅니다.
아, 네, 네, 아, 네, 아, <laughs>
일단 종윤이는 아는 게 되게 많아. 예. 아는 게 많아.
네, 여기까지 하시죠. 네, 네, 네.
네네네. <laughs>
네, 알, 알겠습니다.
아, 근데 뭐 수술 후유증은 없습니까? 괜찮습니까? 방송에 지장 없나요?
<laughs> 형까지 또 아니, 어, 전혀 없습니다.
네. 네.
네, 없어요.
오빠라고 해야지.
<laughs> 아, 네. 아, 많은 분들이 좋아하십니다.
네, 네, 네. 네.
네, 선배님 아니 진짜 좋아하세요. 네, 제 형만 아니었으면, 네.
<laughs>
형뿐만 아니라 변호사만 아니었어도 저도 제가 어떻게 좀 쌍욕으로 박을까 했는데, 네, 그럴 수가 없네요, 선배한테는.
그래. 야. 아니, 나 이제 몇, 몇 년 빨리 태어난 게 다행이야.
네. 아, 네.
어, 큰일 날 뻔했어. 네.
그렇습니다. 자, 아, 오늘 또 손이가요 시간 우리가 또 애프터 서비스는 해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그렇죠. 예, 맞습니다.
네.
네.
아, 지난해에 이제 호날두 노쇼 관련해 가지고 저희가 종윤이와 함께 세 명이서 영상을 찍었는데 그때 반응이 지금 저희 조회수 톱 파이브 안에 들어가고요.
네. 네. 어우, 근데 네.
총 조회수가 네, 그때 삼십육만 회 정도가 네, 나왔습니다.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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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삼십육만.
네. 그것도 오십 분짜리였는데 네, 거의 한 시간에 육박하는 영상이었는데 이 정도의 관심을 받았는데요.
와. 그렇죠. 네. 네. 와, 그럼 우리 국민 백 명 중에 한 명이 시청했다.
아, 그렇게 계산이 되는 건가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 해외 시청자도 있구나.
네, 네, 네.
어.
음.
요건 어때? 그렇게 해석이 되나?
아, 충분하죠.
어.
네, 네. 아, 오천만 명이니까?
<laughs> 어, 그래. 어, 어, 어.
어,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아니, 영유아 빼면 되지 않을까.
음, 음, 음. 아, 네.
네.
좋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이제 호날두 관련해가지고 얘기를 한번 쭉 이어볼 텐데, 호날두 관련해가지고 재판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아, 첫 민사재판 판결이 나왔는데요.
어.
인천지방법원에서.
네.
우선 관련된 기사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거든요.
음.
한번 기사 한번 읽어, 제일 첫 부분 소개 글만 한번 읽어보고 가죠.
네. 지난해 프로축구 친선 경기 때 크리스티아노 호날두가 출전하지 않아 벌어진 이른바 호날두 노쇼 논란과 관련한 첫 민사소송에서 법원이 축구 팬들의 손을 들어줬다.
아, 네, 네.
네.
이겼어요. 네, 일단 이겼습니다.
음.
아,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의 판결인지, 정말 의미가 어느 정도인지를 오늘 좀 해석을 해볼 필요가 있겠고요. 그리고 또 지난번에 그 영상에서도 축구 부분은 또 이스타티비의 두 공동 대표가 했고, 법률 부분은 또 제가 담당해서 상당히 좀 길게 자세하게 분석을 했잖아요.
네. 음. 그렇습니다.
네. 어, 그런데 그때 이제 계약 구조가 되게 복잡하다는 걸 보여드렸고, 또 이제 주최사인 더 페스타.
음. 음.
여기 등기부까지 공개했잖아요. 네, 그 살펴봤습니다. 굉장히 의미 있는 그런 내용이었는데, 그런데 한계는 있었어요.
어, 그렇죠. 음.
왜냐하면 어떤 내용의 계약이 체결됐는지 그 문구 하나하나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질 수 있는 건데, 그거는 저희가 확인하지 못했거든요.
그렇죠. 음.
그래서 여러 경우의 수를 나누어서 저희가 분석을 한 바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번에 판결이 나왔기 때문에 조금 더 어, 그동안의 진행 상황을 좀 정리를 해보고, 그리고 또 이 판결의 의미를 짚어본다면 축구 팬분들께 상당히 좀 의미 있는 그런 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어, 법정으로 갔습니다.
네.
법정으로 갔는데 헷갈리지 않게 미리 좀 정리 좀 해볼게요.
네네네.
형사와 민사를 좀 나눌 필요가 있습니다.
음.
이번에 나온 거는 민사재판 판결이거든요.
네.
네, 형사는 범죄 관련된 거잖아요.
음. 어, 범죄.
네, 그렇죠. 그래서 어떤 사람이 범죄를 저질렀는데 그에 대해서 수사받고 기소돼서 재판받고 처벌받는.
그럼 이 사건은 범죄라고 볼 수가 없는 건가요?
아, 지금 형사재판, 형사 절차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 아, 범죄성이 좀 있다고 보는 건가요?
예, 웬,
그러니까, 아니, 있는지 없는지 재판을 한다.
음, 모르, 아직 모르죠. 네네네. 네, 아직 재판 전 수사 단계.
네네. 네, 수사 단계.
수사를 하고 있는데요.
네.
어, 이제 더페스타의 로빈장으로 알려졌던, 저희가 등기부 봤잖아요.
네.
제가 오늘 날짜 또 봤거든요.
음.
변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음흠.
네, 어, 장영하 대표. 이 장영하 대표가 고소당했어요.
음.
네, 어, 사기 등으로 고소당했고요. 더페스타. 그리고 또 한국 프로축구연맹 역시 고소당했습니다.
네. 음.
그리고 또 호날두도 고소당했어요.
네.
고소는 뭐 고소 고발은 누구나 이제 할 수 있는 거니까.
할 수 있는 거니까. 네. 아, 호날두도 고소당했군요.
네, 네, 호날두가 고소당했어.
누구한테 고소당했죠?
어, 뭐 이제 그 관중들, 예, 관중 중에 일부죠.
관중들에게.
네, 호날두가 고소당했어. 네, 아, 몰랐습니까?
<laughs> 아니, 몰랐어.
호날두 우리나라에서 피고소다, 피고소인이야.
아, 진짜 웃기다, 근데.
네, 네, 호날두, 예, 예, 아, 정식 처리해야 되는 겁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음.
그러면 호날두 얘기 나온 김에 그 부분을 좀 먼저 좀 짚어보면, 호날두와 유벤투스를 수사하기 위해서는 우리나라에서 직접 가서 막 할 수 없잖아요.
그렇죠.
없잖아.
네.
그래서 어, 현지 이탈리아 경찰에 그 협조 요청을 했습니다.
아, 했어요.
우리 경찰이, 네, 인터폴 등을 통해서 이렇게.
네. 아, 근데 이게 좀 우리 그 찾아간 팬들에게서 우리 국민들을 무시하는 처사기 때문에 기분 나쁘지만 반대로 얘기해서 유벤투스하고 호날두인데 우리나라가 얘네 우리나라 와가지고 안 뛰었으니까 야, 이탈리아 경찰 뭐 수사 수사 뭐 관들 조사 좀 해줘 라고 하면 좀 그쪽에서 우-, 좀 콧방귀 낄 것 같은 느낌이 들, 들거든요, 저는.
네. 네네. 나쁘죠. 어, 어, 어. 음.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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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아, 야, 한국 경찰 그러지 말고 한국 사법부를 통해서 양국 사법 공조 절차를 취해라 정식으로.
네. 어. 어, 정식으로.
네, 이런 답변을 받았어요.
아, 그쪽에서. 아.
네, 그래서 시간이 좀 더 걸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고요.
음.
어, 그 외에도 티켓링크도 고소당했습니다.
아, 티켓링크도.
예, 이게 그 티켓 판매 대행사였는데요.
네. 음.
여기는 사기는 아니고 업무상 횡령.
횡령.
야, 우리들 돌려줄 돈인데 왜 그걸 니네들이 더페스타한테 줬어?
음.
라는 혐의로 고소당했는데 좀 의문이 들긴 합니다. <laughs> 네.
네. 그냥 관련된 사람을 일단 다 지금 고소한 느낌이 들고 있군요.
네. 예, 이거 약간 좀 유명세를 위한 조치가 아닌가라는 생각도 약간 들긴 해요.
네. 음. 네.
네.
아, 여기서 이제 변호를 하는 그 단체 내지는 어떤 그 주최자에서 네.
네. 네. 일단 뭐 고소야 뭐 할 수 있으니까 네, 한 건데 현재까지 진행 상황은 이렇습니다.
네네네.
강남구에 있는 그 더페스타 사무실, 뭐 서버 관리 업체 등에 대해서 세 시간 동안 압수수색이 진행됐어요.
음.
네, 그리고 또, 어, 계약 관련 서류를 확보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음.
또 그 후에 로빈장, 이 장영하 대표도 수서경찰서에 가서 조사를 받았습니다.
음.
하지만 아직 결과는 나오지 않은 상황, 시간은 더 걸릴 수밖에 없는데 형사는 이렇고요. 그럼 민사. 민사는 또 쉽게 말하면 돈 얘기잖아요.
네.
형사는 형사 처벌, 범죄고 민사는 돈인데 오늘 말씀드릴 거는 이 민사입니다.
음흠. 네. 음. 음.
이번 판결이 민사 재판에 대한 판결이기 때문에, 자, 내가 너희 때문에 손해봤다.
네. 음.
너희들이 잘못해서 내가 손해봤으니까 손해배상해라. 근데 돈을 안 주네?
음.
법원에 쟤네가 잘못했으니까 쟤네한테 돈 받을 수 있게 판결 내려주세요 라고 하는 게 민사소송을 제기하는 거잖아요.
어. 그러니까 법적으로 강제성을 좀 띠게 해주세요.
맞습니다.
네.
지금 여러 건의 소송이 진행되고 있어요, 실제로.
음.
그리고 예.
그럼 여기서 궁금한 게 있습니다. 그 민사는 범죄가 아니잖아요.
네네.
어쨌든 개인 간의 어떤 그 계약 때문에 여러 가지 어떤 상황들이 있겠지만, 근데 얘한테 백만 원을 받을 게 있어.
그렇죠. 네. 어, 맞습니다. 네. 네.
근데 안 줘.
네.
그럼 소송을 걸었어요.
어.
야, 너 백만 원 지급해.
예.
근데 또 안 줘.
네.
그럼 이 사람 잡혀갑니까?
아, 그렇진 않고요.
아, 네네.
강제 집행을 할 수 있는 거죠. 재산이 있으면 강제로 찾아서 이거를 이제 그 경매에 붙이든 어떻게 하든 가지고 올 수 있는 거고, 압류 추심을 하든 그런 거고, 또 형사와 오늘 할 이야기 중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그거였어요.
어, 어. 근데 이 사람이 돈이 없어, 정말로. 아, 이건가요? 네.
이겨도 돈이 없으면 어떻게 할 것이냐.
어. 아, 그치.
방법이 없다.
방법이 없어요?
없죠. 돈이 없으면 나중에 그 사람이 돈을 벌면 그때 가져올 수는 있지만 돈이 없다면 어떻게 할 것이냐.
야, 그러면은 그것도 있겠네. 예를 들어서 내가 그 백만 원 받아가지고 인생에 그렇게 뭐 별 피해가 없어.
네. 어. 예, 예.
근데 너 괘씸죄야. 새끼. 내가 너 깜빵 가는 거 보고, 보고 내가, 어?
어. 네. 네, 네.
이거 내가 없애주든지 할 거야. 했는데 깜빵도 못 가는 거네요, 그러면은.
어. 그래요. 그래서 민사와 형사가 별개의 절차인데 동시에 진행될 수도 있어요.
이게 다른 거구나. 아,
왜냐하면 사기라면, 사기라면 형사적으로도 범죄이고 또 민사적으로도 손해배상 책임이 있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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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불법행위니까. 그래서 지금 이, 아, 더페스트 이제 장 대표가 사기를 한 거라면, 사기를 친 거라면 형사도 되고 민사도 되는 거죠.
음,
근데 어쨌든 이번 재판이 과연 어떻게 받는지는 좀 이따 살펴보기로 하고, 일단 여러 명이 지금 이 더페스타를 상대로 해가지고 돈 달라고 했거든요.
음, 오케이. 좋습니다. 음,
손해배상 청구했어요. 옆에 자막 한번 보여주시고, 이거 합하면 수십억 원입니다.
네, 네.
어마어마해요.
어.
과연 이게 감당이 되겠느냐.
야, 더페스타 입장에서는 뭔가 지금 본인의 회사의 어떤 그 인지도와 여러 가지 어떤 그 이, 이런 이벤트를 개최를 하면서 수익도 노리면서 기대하면서 했겠지만 결과적으로 괜히 했다 씨.
네, 네, 음, 네,
이 생각 할 것 같아요 지금.
결과적으로 호날두가 이렇게 하면서 이 상당히 큰 피해를 입을 수도 있는 상황이 됐고, 또는 그 과정에서 아, 예전에 그 메시 왔을 때는 메시가 출전하지 않을 거라는 얘기가 미리 돌았거든요.
네. 네. 음. 음.
그래서 거기에 삼만 몇천 명밖에 안 왔어요, 관중이.
음, 네.
큰 손해 봤거든요.
어.
근데 이거는 만약 알고도 이런 얘기를 호날두 안 뛴다는 얘기를 안 했다면 이거는 책임을 져야 되는 가능성이 있는 거죠.
음. 이게 사기죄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그 부분을 밝혀내, 밝혀내는 중입니다. 아, 그리고 또 이 관중이 더페스타를 상대로 해서 소송을 제기한 거 말고 또 다른 민사소송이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프로축구 연맹이 더페스타를 상대로 위약금 청구 소송. 네.
아, 연맹도 했군요.
이 관중들이 더페스타와 계약을 맺은 것도 있고, 계약서는 없지만 입장 계약을 맺은 거 아니야.
네. 음. 음.
그렇죠? 그 다음에 또 아, 프로축구 연맹과 더페스타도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렇지. 왜냐하면 우리 그 연맹에 소속돼 있는 선수들을 뭐 차출해서 뛰어야 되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맞아요.
네.
그래서 그때 아, 호날두가 최소 사십오 분 이상 뛴다는 내용이 들어있었어요. 계약에. 네, 있었습니다.
아, 네.
또 팬 사인회에도 이제 참석하는 것도 있었고.
음.
근데 이걸 위반했을 때 위약금이 삼억 원 조금 넘어요.
아, 그것도 계약서에 명시가 돼 있었나 보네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것도 뒤에 좀 자세히 좀 비교를 해드리겠고요.
음.
그래서 이 삼억 원을 달라고 했는데 더페스타가 안 준 거예요.
아.
그래서 지금 현재 민사소송을 제기한 상태입니다. 이것도 진행되고 있는 상태.
음. 네.
이렇게 민사소송은 두 갈래로 진행되는 중인데, 자, 이번에 판결이 나왔거든요. 이번 판결 관련된 그런 언론 보도 한 부분 한번 읽어보죠.
네, 인천지법 민사 오십일 단독 이재욱 판사는 사 일 이 아무개 씨 등 축구 경기 관중 두 명이 이탈리아 유벤투스 친선전 주최사인 더 페스타를 상대로 낸 손해배상 소송에서 원고 일부 승소 판결했다. 이 판사는 더 페스타가 이 씨 등 두 명에게 각각 삼십칠만 천 원을 지급하라고 했다.
원고는 관중 중에 두 명이에요. 두 명.
음.
크지 않은 소송입니다. 규모는.
네.
다른 건은 워낙 많으니까.
음.
뭐 몇백 명씩 있으니까요. 몇천 명도 있고. 어,
그러면은 이 관중도 두 명밖에 안 한 거예요? 이 사건은?
그러니까 각자 한 명씩 제기할 수 있고 여러 명이 뭉쳐서 할 수 있고 자기 사는 데서 할 수 있으니까.
근데 이 판결은 관중 두 명만 한 사건에 대해서, 그럼 이 두 명이 똑같은 사건으로 이제 제기를 하면, 소를 제기하면 백 명이 될 수 있고 이백 명이 될 수도 있는 거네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음. 네. 아니, 그때 여러 명이 뭉쳐서 했으면 되는 건데 지금 이거는 두 명 사건이고요.
음. 네.
또 다른 사건은 또 삼백 명 사건도 있고 이백 명 사건도 있고 뭐 오천 명 사건도 있고 막 그래요.
사건도 있고, 아, 네.
예. 그래서 예.
그럼 어쨌든 이 판결로 인해서 방금 말씀하신 이 숫자에 대한 판결도 영향이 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네. 어, 영향이 없진 않겠죠. 하지만 일 심 사건이고 아주 전형적인 민사소송, 금전적인 금전 청구기 때문에 다른 판결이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요.
아하. 음. 네.
예, 충분히 있어요.
아하, 그렇습니다. 네.
조심스럽게 봐야 됩니다.
네.
어, 일단 원고는 두 명이었고요. 관중 중에. 피고는 주최사인 주식회사 더 페스타 법인입니다.
음.
어, 그럼 왜 이게 인천지방법원이냐?
음.
더페스타는 강남에 있는데. 그런데요, 이 원고 중에 적어도 한 명은 인천 사는 사람인 것 같아요.
아, 네.
왜냐하면 <laughs> 예, 네, 아니 민사소송법에 거주지 재산권 관련된 소를 제기할 때는요, 이제 거소지에 법원에 제기할 수 있어요.
<laughs> 아, 큰 이유는 없군요. 네네네. 음. 음. 아하, 네네.
네, 이런 규정 때문에 보통 자기 사는 곳에 하는 거죠.
아, 그렇죠. 네.
네네네. 그게 인천이었던 거고, 또 조금 전 읽어주신 것 중에 민사 오십일 단독이라는 게 있잖아요.
음. 네네네.
네, 민사 오십일 단독.
음.
이거는 아, 인천지방법원에 민사부, 형사부 이렇게 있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 다음에 민사부에도 어, 이제 합의부가 있습니다.
음.
큰 사건, 액수가 큰 사건은 합의부, 판사 세 명, 영화에 나오는 것처럼.
음. 음.
예.
아, 네네네네네.
그 합의부고요.
아하. 좀 더 중요하고 좀 무, 무게감이 있는 사건들.
네. 큰 사건들. 네네, 그렇죠. 그리고 아, 민사 단독은 판사가 한 명입니다.
아, 한 명.
재판장 한 명.
그 한 명에게 맡기는 거죠.
네.
네.
그런데 그 민사 단독 사건 중에도 아, 소액 사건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는 그 중에서 더 적은 거예요.
음. 아.
삼천만 원을 초과하지 않는 겁니다.
어허.
삼천만 원 이하의 금전 청구는 단독 사건, 단독, 예.
야, 근데 삼천만 원 이하가 소액이군요. 그 법적으로 봤을 때.
네네, 소액 사건이죠.
그러면 엄청나게 많은 금액들에 대한 어떤 민사소송이 제기된다는 얘기네요, 사실.
그렇습니다. <laughs> 네. 맞아요. 예, 그리고 이렇게 소액 사건은요, 이제 소액 사건 심판법이 있어가지고 특별히 아주 간략하게 절차 등을 진행하게 되는 거죠.
네. 음. 아, 네네네.
네. 그러면 얼마를 청구했길래 소액 사건이 됐냐?
어.
입장료, 이 원고들은 칠만 원짜리 표를 산 거야.
아, 네.
사십만 원짜리도 있었다고 하던데.
음흠.
입장료 환불 칠만 원.
음.
그리고 결제 수수료 이게 얼마? 천 원.
아, 결제 수수료까지.
예, 천 원.
네네네네.
그리고 위자료.
어.
정신적 손해 봤으니까 위자료 백만 원.
아, 중요한 건 백만 원이군요.
합해서 백칠만 천 원을 청구한 건데요.
네. 천 원. 네.
그래서 삼천만 원 이하니까 소액 사건 된 겁니다.
음. 네.
근데 그 중에서 입장료 칠만 원 다 인정.
어허.
그리고 결제 수수료 천 원 다 인정.
어.
다만 위자료는 백만 원 중에 삼십만 원만 인정.
아, 위자료 백만 원은 아니다.
네네.
삼십만 원만 좀 받아라. 뭐 이런 거죠.
그렇죠. 예.
네.
특히 이 위자료가요. 아, 이제 불륜 행위를 해가지고 아예 두 집 살림, 세 집 살림 차려가지고 애 낳고 십 년, 십오 년 따로 몰래 살다 걸려도 위자료가 뭐 한 오천만 원입니다. 많아야.
아, 많아도.
예, 위자료가. 예.
네. 그러니까 외국 같은 데 보면 위자료료 막 시- 물론 이제 부호들의 뉴스만 우리가 접해서 그런지 몰라도 엄청나게 많이 위자료를 하잖아요.
그렇게 해도. 예. 예, 예, 예. 네.
근데 우리나라가 위자료에 대한 어떤 금액 책정에 대해서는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좀 적은 편인가 봐요.
네. 아, 맞아요.
아, 네.
실제로 사람이 사망한 경우를 좀 안타깝지만 좀 예를 들어보면 교통사고로 일부러가 아니라 실수로 운전하다가 실수로 누군가 사망했습니다.
음. 네. 음.
치여서. 이때 사람이 사망했으면 가장 높은 수준의 위자료가 지급되는 거잖아요. 사실 정신적 충격이 이보다 더 큰 게 어딨어.
네네네네.
예.
그렇죠, 그렇죠.
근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때 육천만 원이었어요.
음.
그러다가 최근에 이제 팔천만 원까지 오른 지 좀 됐고, 최근에 이제 한 일억까지도 조금 늘려주는 경향이 있습니다.
네. 음.
사람 목숨이 그 정도니까.
높지는 않네요.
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위자료의 수준이 그 정도입니다.
음흠.
네.
일부 이겼잖아요.
음.
그러면은 더페스타에게 어떤 데, 더페스타가 계약을 이행하지 않았어야 돼요. 채무 불이행이 있어야 돼요. 아니면 또는 불법 행위가 있어야 됩니다.
네네.
또 판결문을 보지 않은 상태에서 말씀드리는 게 상당히 좀 조심스럽습니다만 이 표시 광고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음흠. 아, 표시광고법.
네, 표시 광고의 공정화에 관한 법률인데요.
음.
이 법률 위반 가능성도 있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네.
물론 그 소송에서 그 원고 변호사가 그걸 주장했는지는 저는 모르겠습니다만 손해배상 책임이 인정돼요.
네.
뭐냐면 아 이거 사업자가 부당하게 표시하거나 광고를 하면 그로 인해서 피해 입은 경우에 손해배상 책임을 진다.
음. 아, 광고나 표시를 했을 때 과대 광고를 한다거나 뭐 없는 효과를 있는 것처럼 해서 판매한다거나 이게 표- 그 포함이 되는 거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네.
네.
그런데 이 경우는 이게 뭐냐면요. 첫 번째가 거짓 과장 표시 광고.
음.
그리고 호날두가 안 뛰는 거 알면서 뛴다고 했으면.
이거 거짓이지.
예, 예. 그리고 또 과장일 수도 있고, 예.
어.
기만적인 표시 광고. 이거는 정반대. 기만적인 거는 안 좋은 거를 드러내야 되는데 은폐하고 누락시킨 거, 가린 거, 안 좋은 거를 숨긴 거를 말합니다.
음. 네네네. 아하.
그리고 또 부당하게 비교하는 표시 광고라든지 뭐 비방적인 거 이런 게 다 이게 부당한 광고에 포함되는데요.
네. 네.
이게 인정됐다면 굉장히 독특한 조항이 있습니다.
어.
이 경우에는요, 사업자가 고의나 과실이 없었음을 들어가지고 나는 책임 없어요 라는 말을 못하게 돼 있어요. 이 특별한 규정이 있어요.
아. 네네.
일반적인 그런 채무불이행이나 불법행위는 고의나 과실이 있어야 됩니다.
음.
그런데 표시광고법 위반의 경우에는요, 고의 과실이 없음을 들어서 책임을 면할 수 없다는 규정이 들어있어요.
야, 이렇게 해당이 된다면 아, 이거 몰랐어요.
네.
고의가 아니었어요.
네, 네.
저는 그게 진짜 효과가 있는 줄 알았다니까요.
예.
이래도 그거 아, 야 됐어.
그렇죠. 예, 예. 그게 안 돼요.
말할 필요 없어.
네. 네.
아, 네가 아무리 변명해도 이거 우리 들어줄 수가 없어.
네.
이게 그를 법적으로 돼 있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네, 사업자가 이렇게 표시하고 광고를 하려면 정확히 알아서 해라.
어.
이거, 이거 여러 사람이 보고 자기 돈 쓰는 건데 잘못될 경우에는 큰 피해가 생긴다.
아. 그러니까 몰라도 죄, 실수도 죄.
예. 아, 그렇습니다.
이거군요. 네.
예, 면책되지 않아요.
어.
네, 과실이 없어도.
모르는 게 죄야. 이게 되는 거군요.
어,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어, 지금 진행되는 소송에서도 아마 그 담당 변호사들이 잘 법리 구성을 해서 청구를 했겠죠.
음. 네.
어, 반면 더페스타는 또 이렇게 반박을 또 했습니다. 아니, 이거 공동 입장문을 그때 밝혔, 발표했잖아요.
음.
굉장히 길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스타에게 이 영어를 읽으라고는 제가 하지 않겠고, 네, <laughs> 아, 한번 읽어볼래요?
네. J F C agree that the Juventus first player Cristiano Ronaldo shall play uh, substitute substitution portion.
<laughs> 아, 이 이탈리안으로 읽는 거야?
<laughs> 네.
<laughs> 네, 호날두가 사십오 분을 뛴다.
네. 음.
그 내용이 나 유벤투스랑 계약하는데 들어있다.
음.
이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나도 속은 거다.
음.
나도 속은 거고 미리 내 이 얘기를, 이야기를 듣지 못했다.
음.
호날두 안 나온다는 얘기 못 들었다.
네.
게다가 아, 이제 수기로 작성한 손으로 쓴 그런 엔트리가 있었잖아요.
네, 네.
거기에 호날두가 들어있었단 말이에요. 교체 명단에.
그 호날두도 벤치 앉아 있었죠.
네네, 네.
네.
이걸 봐라. 나도 경기 한 시간 전에 이거 받은 건데, 직접 받은 건데, 여기도 출, 교체 선수 명단에 있지 않냐.
음.
그럼 나도 당연히 뛸 줄 알았지.
음.
내가 안 뛰는 거 알면서 뛸 것처럼 속여서 내가 사기친 거 아니다.
음.
나 잘못 없다. 라는 주장을 더페스타가 했습니다.
근데 이거를 아까 전에 그 선배님이 설명한 이 표시 광고법에 의하면 어, 너 몰랐잖아.
예. 네네, 네네. 예.
그래도 노상관 상관없어.
네.
결과가 이렇게 됐고, 어, 너가 몰랐다고 하더라도 그것도 죄야.
네. 음.
이렇게 될 수 있는 부분 아닙니까?
근데 이제 과연 이게 거짓 과장 표시 광고냐, 뭐 기만적인 거냐, 이걸 또 따져봐야 되는 건데 판결문을 보지 않는 이상 더 구체적으로 유-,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말씀드리는 거는 조금 부담스럽긴 해요.
네. 아, 그거는 또, 어, 네. 아, 아, 판결문이 지금, 어, 네.
네. 네네. 어쨌든 더페스타는 지난번에 공식 입장문 밝힌 내용을 이번 재판에서도 아, 했을 겁니다.
음.
그냥 손 놓고 있지 않았어요. 예. 대응을 했어요.
네.
예, 대응을 했습니다. 아, 고의도 없고 과실도 없다는 그런 주장이에요. 예.
음흠.
그런데 법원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번 읽어주실까요?
피고는 더페스타는 호날두가 최소 사십오 분 이상 경기에 출전할 예정이라고 홍보했다. 원고를 포함한 많은 관중은 단순히 유벤투스 축구팀의 친선 경기가 아니라 호날두의 경기 모습을 직접 현장에서 보기 위해 입장권을 구매한 것이라고 판단. 이어 호날두는 경기장에 있으면서도 전혀 출장하지 않아 수많은 관중을 실망하게 했고 신뢰를 현저히 훼손했다. 관중뿐 아니라 일반, 일반인들의 비난과 분노도 커져 그 영향이 사회적, 경제적으로도 중대하고 광범위하다. 대규모 연리, 영리적 행위의 이 같은 사태의 재발을 방지할 필요성도 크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아, 이거 상당히 적극적인 표현을 쓴 거고요.
네네.
이 소액 사건의 경우에는요, 판결 이유를 밝히지 않을 수도 있어요.
아하, 네네네.
예, 예, 바-, 밝히지 않을 수도 있는데, 이 백만 원, 예, 백만 원 청구한 거, 일 인당 백만 원 청구한 거 이렇게 자세히 적어줬다는 거는 판사도 나름의 이 사건의 중대성을 안 거고, 또 지금 법원에 올라와 있는, 네네,
아. 금액이 작으니까. 네. 아, 지금 이 정도 사건이면은 이렇게 지금 그 판결 이유를 얘기한 것도 긴 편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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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굉장히 자세한 편이다.
예, 아, 네, 네, 뭐 아예 안 할 수도 있어요.
이 금액을 비교했을 때. 아.
예, 예.
아, 진짜. 아, 네.
그리고 예, 또 다른 법원에 큰 사, 예.
약간 그런 건가. 야, 뭐 오십만 원, 백만 원짜리 갖다가 뭘 말을 이렇게 길게 해.
<laughs>
그냥 줘. 야, 약간 이렇게 끝나는 거군요. 네.
사실 그 법률 소비자, 아, 국민 입장에서는 참 억울한 일이긴 하죠.
네. 네, 답답하고 왜 이렇게 판결 나오는지 알 수, 알고 싶지만, 네.
원통하기도 하고. 네, 네. 중요한 건 만약에 졌다면 진 사람 입장에서는 항소를 하고 다시 대응해야 되는데 빈, 뭐 부족한 부분을 채워야 되는데 왜 졌는지 모르고 지는 경우가 많아요.
음. 근데, 음, 음, 음.
굉장히 좀 문제가 있는 건데 현실, 현실은 그렇습니다.
네네. 아, 현실이 이렇구나.
어쨌든 이번 사건은, 어, 나름의 그런 이유를 밝혀준 것이고요.
네. 오.
그 외에도 다른 소송들 진행 중이잖아요. 네, 거기 영향을 좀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아, 들고, 중요한 건 이제 앞으로의 진행이죠.
음. 그 돈을 줄 수 있느냐 없느냐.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실제 받아낼 수 있느냐?
음.
아, 주면 되죠. 이거 뭐, 아유, 뭐 삼십칠만 천 원 제가 주겠습니다.
음. 음.
오케이, 받고 끝나면 됩니다.
아.
하지만 안 주면 어떡할 것이냐?
그치. 근데 아, 근데 안 주면 안 된, 뭐 어쩔 수 없다며요.
네. 안 돼, 안 주면 만약에 다른 소송 없고 이 소송만 있으면은요.
음, 음.
지금 판결이 확정된 건 아니에요.
음.
어, 더페스타가 항소하면은 재판은 이어집니다. 이심으로.
음, 네.
하지만 가집행이 가능합니다.
음.
확정되기 전이라도 임시로 집행이 가능해요.
음.
그걸 할 수 있는데, 근데 더페스타는 자본금 천만 원의 법인이고 별다른 재산이 없어 보입니다.
음.
아, 따라서, 어, 일단 그 사무실은 있잖아요. 사무실 임대차 보증금 반환 채권이 있을 거예요.
음.
보증금이죠, 보증금.
네네네.
보증금 그 나중에 뽑아갈 수 있는 거잖아.
음.
임차인은 더페스타가.
네.
그러니까 그거를 중간에서 직접 받아갈 수 있다. 그 중에 일부를 자기 채권만큼을, 아, 그 채권을 이제 그 압류하고 이제 추심하는.
음. 네. 근데 뭐 삼십칠만 원이야 그렇게 해서 준다고 치더라도 그 관중 몇 명이 왔는데
네. <laughs> 네. 그렇죠. 쉽지 않죠. 거의 안 되는 거지.
안 되는 거잖아요.
범위를 넘었지.
네네.
그렇다면?
이건 기업이 기업 수준의 어떤 그거 아니겠습니까?
네네. 아, 맞습니다. 그래서 혹시 다른 사업을 해가지고 어디선가 받을 매출 채권이 있는가 또 봐야 되고, 아니면 티켓링크에서 받아야 되는 정산금이 또 거액일 텐데 혹시 그게 있는가.
네. 음. 음, 그쵸.
그걸 미리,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이걸 미리 가압류부터 해야 된다고 봤어요.
아하. 아, 티켓 그, 그 금액에 대해서.
네, 모든 가압류를 해야 됩니다. 예, 채권을.
어. 음.
부동산은 없으니까.
음.
네. 그리고 또 사무실 한 칸 있으면 사무실 집기에 이제 빨간 딱지 붙이고 <laughs> 해도 이게 영업에 아, 본질적으로 필요한 거는 또 대상에서 제외돼요.
음.
네.
음.
그래서 저는 예전에 그 에어컨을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사무실.
에어컨에 빨간 딱지 붙였다고요?
네.
누가?
우리 의뢰인을 대리해서 저희가 가서, 예, 대리해서 가서, 어, 에어컨, 아주 더운 여름이면, 여름에는 에어컨이 또 효과적입니다.
아, 대리해서. 어, 네, 네, 네. 어. 네, 네, 네.
에어컨을 떼와야죠.
어.
네, 그럼 또 돈이 어디선가 나옵니다.
아.
네.
<laughs>
그런 게 있습니다. 네.
아, 네.
네. 아, 에어컨은 그 업무에 아주 필수적인 그런 그 집행에서 배제되는 대상이 아니거든.
어. 아, 그렇구나.
네, 에어컨은 가능합니다. 네.
네.
음, 그리고 또 하나. 그럼 유벤투스에서 위약금을 받을 수 있지 않느냐.
음.
아니, 지난번에도 그랬거든요. 이, 어, 로빈장도 그랬어요. 유벤투스의 위약금 받을 수 있다 그랬는데 팔억 원이에요.
음. 어허.
팔억 원을 받을 수 있어요.
음.
왜냐하면, 어, 사십억 원이잖아요. 더페스타가 유벤투스에 지급한 게 사십억 원입니다. 그런데 이 사십억 원 중에 이십 퍼센트를 받기로 했어요.
음.
그 호날두가 사십오 분 출전 의무 이행하지 않으면 위약금이 약 팔억 원이거든요.
네.
지금 이거 어떻게 절치, 절차를 하고 있는가.
이것도 약간 지금에서 보면은 좀 바보 같은 계약이네요.
네. 음, 그렇죠.
예, 왜냐하면 사십억에서 팔억이면은 호날두만을 그 위한 사실 경기였는데 우리나라 우리 팬 입장에서는 근데 팔억이라고 하면 너무 적은 금액 아닌가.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적어도 한 열 배는 모를까.
이 정도면 하리라 생각했을 거야.
네. 아, 이 정도면 하리라.
야, 이거 이렇게 돈 내야 되면 오겠지, 하겠지, 설마 안 오겠냐라고 생각했는데 안 왔거든.
어. 음. 그렇지.
네, 안 오면 방법이 없죠.
네. 안, 안 한 것보다 안 뛰었죠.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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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뛰었죠. 안 뛰면 방법이 없단 말이야.
네. 음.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 더페스타가 이 팔억 원 받기 위해서 어떻게 했느냐. 만약에 이 팔억 원을 가지고 팔억 원의 채권이 있으니까 유벤투스를, 유벤투스에 대한, 유벤투스에 대해서 가지는 더페스타의 팔억 원 채권이 있으니까 이거라도 어떻게 조치를 좀 빨리 취해라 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네. 음.
자, 그래서 이 팔억 원에 대해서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더페스타는 돈이 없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아, 그리고 또 연맹도 더페스타에 대해서 적극적인 조치를 취해야 돼요. 왜냐면 호날두가 사십오 분 이상 뛰지 않아서 더페스타가 유벤투스에서 받을 게 팔억 원이야.
음.
그런데 연맹은 그만큼 그대로 받을 수 있게 계약을 하지 않았어요.
네.
계약이 달라요.
음, 다르죠.
정액제로 했어요. 그래서 다 합쳐봤자 삼억 원 조금 넘어요.
음. 네.
지금 삼억 원 조금 넘는 금액을 달라고 청구한 상태거든요.
음.
연맹의 계약은 이렇습니다. 퍼센트로 안 했고요.
음.
항목 다섯 개인데요. 경기 지연, 호날두 미출전, 사인회 불참, 일 군 선수 구성 비율 미달, 팬미팅 일정 시간 진행, 일정 시간 진행 불이행.
음. 음.
다섯 개 해가지고 일정 액을 정해놨거든요. 근데 이거 위반해가지고 합해보면은 삼억 원 좀 넘는다.
네.
예, 근데 정확한 거는 말하지 않고 있고, 어, 연맹도 이 조치를 빨리 좀 취해야 되는 것이고, 지금 소송은 진행되거든요.
음.
속도를 좀 내야 되죠. 네.
네.
어, 이런 상황입니다. 결국 형사 절차는 앞으로 좀 더 시간이 필요할 것이다.
음.
결과는 솔직히 잘 모르겠다.
그렇죠. 그럼 결과, 네.
이게, 예.
결과적으로 이제 민사 재판, 일 심 재판에서는 지불을 해라라고 나왔고, 이게 영향을 받아서, 영향, 뭐, 앞으로 어떻게 이심이나 뭐 삼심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영향을 받아서 정말 <laughs> 몇백 명, 몇천 명이 몰려있는 재판까지도 이렇게 그 동일한 어떤 그 재-, 결과가 나오면 엄청난 손해를 지금 더, 더페스타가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네. 음. 네. 어. 예. 어. 예. 음. 네.
네, 라는 거죠.
그렇죠. 예.
근데 이렇게 된다고 하더라도 지금 보니까 더페스타가 지금 개털 분위기가 나고 있기 때문에 <laughs> 소송을 한다고 하더라도 받을 수 있는 어떤 그 가능성도 그렇게 높지 않다.
맞아요. 예. 네. 네네네.
현재까지는 그렇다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아예 소송을 할 때 더페스타라는 회사만 걸 게 아니라 이 로빈장, 장영하 씨 개인도 한번 공동 피고로 한번 걸어봤으면 어떻게 됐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음.
형사는 사기 여부가 쉽게 결정되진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개인은 걸란 얘기는 회사는 돈이 없지만 개인은 또 돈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 얘기인가요?
네. 네, 그렇죠. 네, 일단 걸어봐야 되는 건데 저 같으면 일단 다 걸었겠어요.
아하, 네. 아하.
한 번에. 예, 민사는 더더욱.
음. 네.
네, 오히려 형사는 사실 약간 좀 언론 플레이 느낌이 있고.
음.
근데 어쨌든 고소가 됐고 수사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어, 사기 여부도 아주 엄밀하게 판단을 해야 되는 것이고, 민사도 다른 소송 많이 진행되고 있거든요. 이거는 그 중에 아주 극히 일부에 해당하는 소송 중에서도 일 심이에요. 특히 소액 사건이에요.
음. 네.
따라서 다른, 아, 더 큰 규모의 민사소송의 일 심 판결 결과를 봐야 그래도 좀 법원의 주류적인 입장을 파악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좋습니다. 가장 저는 기억나는 거는 그거네요.
네.
이 금액이 그렇게 큰 금액이 아닌데 어, 법원이 적극적으로 뭔가 설명을 했다.
어.
네.
저는 그, 아, 저는 그렇게 이해했어요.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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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가장 좀 인상적인 어떤 그 시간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인데 음. 앞으로 이거에 대해서 또 상황들이 진행이 되면 또 손이가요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손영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마워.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